1885년 10월 7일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태어났고 아버지 크리스티안 보어는 생리학 교수, 어머니 엘렌은 유대계 명문 가문 출신이었다. 코펜하겐 대학교 물리학을 전공하였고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맨체스터의 러더퍼드 밑에서 물리학을 연구하였다. 첫째, 보어의 원자 모형을 제시하였다. 1913년 러더퍼드의 원자핵 모형에 양자 이론을 결합해 전자가 원자핵 주위를 돌지만 특정한 에너지 궤도인 양자화된 궤도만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하였다. 그리고 전자가 궤도를 바꿀 때 방출되거나 흡수되는 빛의 에너지가 양자 단위로 설명된다는 이론을 제시하였으며 이는 수소 원자 스펙트럼의 라인 구조를 정확히 설명해내었고 이 발견은 현대 양자역학의 시발점이 된다. 둘째, 상보성 원리. 1927년 입자와 파동의 이중성을 설명한 개념을 제시하였다. 전자나 광자는 실험 조건에 따라 입자로도 파동으로도 보일 수 있다. 즉, 측정 행위 자체가 물리적 현실을 결정한다는 철학적 전환을 제시하였다. 이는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와 함께 양자역학의 해석을 이끈 코펜하겐 해석의 핵심 이론이 되었다. 셋째, 핵물리학 연구에 공헌하였다. 1939년 핵분열 fission 현상의 이론적 설명을 제공하였고 제2차 세계대전 중 미국 맨해튼 프로젝트의 자문으로 참여했으나 핵무기의 사용에는 비판적 입장을 견지하였다. 보어의 이론은 양자역학, 화학, 전자공학, 반도체, 핵에너지 등 현대 과학전 분야의 기반이 되었고 양자도약, 퀀텀 점프 개념은 정보이론, 인공지능, 양자 컴퓨팅 연구에도 이어지고 있다. 코펜하겐 해석은 관찰자가 현실을 결정한다는 철학적 사고로 과학의 인식론적 패러다임을 바꿨다. 과학의 불확실성과 인간 인식의 한계를 인정하는 태도를 통해 겸허한 과학 정신을 강조하였다. 진리는 반대되는 두 명제 사이에 있을 수도 있다는 그의 상보성 철학은 과학뿐 아니라 윤리, 심리, 종교의 논의에도 응용되고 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핵무기 확산 방지 운동과 국제평화, 과학협력에 앞장섰고 1955년 오펜하이머와 함께 평화적 원자력 이용을 위한 제네바 회의의 핵심 인물로 참여하였다. 그의 인간적 신념은 과학은 인류의 이해를 위한 것이지 파괴를 위한 것이 아니다 라는 명언으로 압축될 수 있다. 1922년 원자 구조 및 복사에 관한 연구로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다.